할렐루야, 우리 창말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도 일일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 장 말씀입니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은 가인과 아벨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받으시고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대하면서 한 번도 생각해보지 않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누구를 사랑하실까라는 생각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은 사랑하시고 가인은 사랑하지 않으신 것일까요? 그래서 아벨의 제사만 받으신 것일까요? 하나님은 둘 다 사랑하십니다. 만약 아벨을 사랑하셔서 그의 제사를 받으셨다고 한다면 왜 아벨이 죽고 가인이 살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죽음을 막으셨겠지요. 또 가인을 대하는 하나님을 보십시오. 가인은 동생 아벨을 죽인 후에 하나님이 그를 에덴 동산에서 나가게 하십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떠나는 가인에게 허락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오늘 십오 절 말씀입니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가인을 보호하십니다. 누구도 그를 죽이지 못하도록 그를 보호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진정한 사랑입니다. 그럼 왜 가인이 아벨을 죽이는 사건이 생긴 것일까요? 그것은 분노 때문입니다. 화가 났습니다. 가인이 이 분노를 다스리지 못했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냐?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아멘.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가인은 하나님이 아벨만 좋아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벨에게 질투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분이 나서 죽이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가인이 아벨을 죽이기 전 상황을 말합니다. 가인은 아벨을 향해서 분이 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하나님께 얼굴을 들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을 사랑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인을 걱정하십니다. 그래서 가인에게 찾아가서 가인이 얼마나 위험한 상황에 놓여 있는지 알려주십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그렇게 화를 내고 분을 참지 못하는 모습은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는 것을 의미한다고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죄가 곧 문을 열고 들어올 기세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십니다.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죄를 다스릴지니라. 무슨 말입니까? 너는 죄를 다스릴 수 있다. 너는 죄를, 죄를 다스릴 능력을 이미 가지고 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아무리 죄가 너에게 들어오려고 해도 내가 문을 열지 않으면 죄가 들어올 수 없다. 그러니 문을 열지 말라. 죄를 다스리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가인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 심각성을 알고 가인에게 찾아와서 죄를 다스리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랑이 아니면 무엇입니까? 그러나 결국 가인은 그 분을 참지 못하고 죄에게 문을 열고 맙니다. 죄를 다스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가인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우리는 죄를 다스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에게 죄가 들어오지 못하게 할 힘을 주셨습니다. 더욱이나 그때는 인간이 하나님과 대화를 하던 때입니다. 가인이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고 그 화를 참으면 하나님께서 도우셨을 것입니다. 가인이 그 문을 죄에게 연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는 성령이 역사하는 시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능력이 나타나는 시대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죄에게 지지 않아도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길 힘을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죄를 다스리는 권세를 누리기를 원합니다. 분을 내고 화가 나면 죄가 문 밖에 엎드려서 기다리고 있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죄를 다스리는 것은 분을 내지 않도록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승리하십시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를 사랑하시는 줄 믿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의지하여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우리 문 앞에서 엎드려 있지 아니하도록 늘 깨어 기도하면서 혈기내는 자리를 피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